오늘의 첫 순서는 명가기업의 DNA입니다. 이렇게 또 모범적인 향토기업, 사회에 공헌하고 지역에 환원하는 이런 기업의 이야기를 준비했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다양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곳입니다. 세계 각국으로 부품을 수출하면서 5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지역의 자부심으로 자리매김한 오늘의 명가기업 이야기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사회에 공헌하고 지역에 환원하는 우리 지역의 명가기업. 우수한 기술력과 뚜렷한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지역의 성장을 주도하는 향토기업들이 있습니다. 성공 신화를 써나가는 명가기업의 DNA, 지금부터 함께 찾아볼까요?
대전시 대덕구, 이곳에 국내외 유명 자동차 업체 부품 생산을 책임지고 있는 명가기업이 있습니다.
1970년대 볼트와 나사, 너트를 통칭하는 파스너 전문 생산기업으로 출발한 명가기업. 국내 최고 정밀 냉간 단조 기술을 가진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며 최고의 자동차 생산을 위한 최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고객 중심 품질 경영, 그린 생산 공정, 전 세계를 잇는 수출 네트워크 구축은 물론 세계 4개국 생산법인과 스마트 팩토리 조성에 이르기까지 지속 가능한 기술들로 내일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역의 자부심이 된 명가기업. 이곳의 김진수 부사장을 만나봅니다.
네, 이건 1978년 창업 회장님께서 진합을 창업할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회장님께서는 젊은 엔지니어로 다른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계셨고요. 울산 현대 자동차 공장 건설에도 참여하신 이력이 있습니다. 물론 그때부터 창업에 대한 꿈은 가지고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우연한 기회에 지인이 운영하는 화스너 회사에서 기술적인 지원을 하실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화스너, 특히 자동차용 화스너에 대한 기회를 보셨다고 합니다.
엔지니어로서 많은 경험을 쌓았던 이영섭 초대 회장, 기능성 파스너를 개발하며 자동차용 파스너 국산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원재료와 파스너를 국산화하고 최고의 기술력까지 보유하게 됐다는데요.
저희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의 대부분은 냉간 단조라는 공정에서 시작합니다. 냉간 단조란 고급 철강 소재의 금형을 통해서 막대한 외력을 가해서 원하는 형상으로 만들어내는 공정입니다. 진합은 이제 50년 업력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세월 동안 냉간 단조의 기술에 대한 한우물 파기식에 집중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로 이제 냉간 단조에 대해서는 진합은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명가기업의 DNA이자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력에 대해 알아볼까요?
명가기업에서는 기능성 파스너 개발을 통해 정밀한 자동차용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냉간 단조로부터 출발해서 만드는 핵심 브레이크 부품입니다. 냉간 단조로 시작해서 가공이 들어가고 결국은 다른 부품과 결합을 해서 전체 브레이크의 중요한 파트를 이루는 부분입니다. 이 부품은 애초 전량 선진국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해 있었고 국산화가 굉장히 어렵다는 부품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만은 창업 회장님의 기술에 대한 집념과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을 통해서 결국 국산화를 이뤘고 우리의 회사의 대표 제품으로 성장했으며 지금 국내 시장의 대부분을 석권하고 있는 효자 상품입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만들어내는 명가기업의 핵심 인력, 연구개발팀. 꾸준한 강의와 토론을 통해 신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진합 연구개발본부에서 제품 개발에 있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QCD입니다. 이를 풀어서 설명드리면 첫째, Q, quality, 신뢰성 평가 기반의 제품 품질 보증입니다. 제품의 설계 요구사항과 규격을 만족하여 고객이 요구하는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으로, 두 번째로 코스트, 원가 경쟁력입니다. 저희는 이제 냉간 단조 회사로서 최고의 냉간 단조 기술과 가공 기술을 바탕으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또 추가적으로 원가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체계화된 원가 관리를 통해서 타 업체보다 우위에 가질 수 있도록 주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 delivery, 개발 일정 관리입니다. IATF 16949 기반으로 해서 진압만의 그 개발 프로세스와 그리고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고객의 개발 일정과 양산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그 일정 관리를 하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내친 김에 명가기업 자랑도 한번 들어볼까요? TMA 명가의 품격 시작합니다.
점심시간이네요. 많은 직원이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옆 헬스장에서는 PT 수업이 한창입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운동해서 행복합니다.
명가기업의 두 번째 품격, 세계로 뻗어가고 있는 자부심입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글로벌이라 행복합니다.
세 번째 품격은 노조 사무실에서 찾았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노조라서 행복합니다.
일하기 좋은 명가기업, 그러다 보니 장기 근속은 당연한 일이라는데요. 장기 근속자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장기근속 행복합니다.
긍정, 창의, 명가기업 화이팅!
명가기업의 DNA 스튜디오에서 이어집니다.
예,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우리 지역 명가 기업을 한번 만나봤는데 정말 우리가 매일 타고 다니는 자동차잖아요.
네.
여기에 쓰이는 부품들이 또 들어있고 여기 우리 지역에서 그걸 또 만들고 있다니까 보시면서 또 저희도 반가웠지만 여러분도 반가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영상에서 못다한 이야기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생방송 투데이 스튜디오에 명가기업의 주인공인 김진수 부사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영상 함께 보면서 굉장히 흐뭇하게 보셨는데 우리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간단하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시 대덕구에 위치한 자동차 부품 전문기업 주식회사 진합에서 근무하는 김진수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기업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영상에 짧게 나왔지만 명가기업이 파스너에서 시작해서 브레이크 피팅 그리고 항공용 부품까지 사업의 확장이 꾸준히 이어졌더라고요. 이렇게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던 힘, 부사장님 보시기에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 말씀하신 부품들의 공통점이 이 냉간 단조라는 공정을 핵심으로 한다는 건데요.
예.
냉간 단조는 최고급 철강 소재에 고도의 기술이 집적된 정밀 금형을 통해서 막대한 외력을 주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상으로 만드는 공정입니다. 저희 기업은 이 냉간 단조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네.
오랜 기간 동안 핵심 기술에 대한 한우물 파기식의 집중이 오늘날의 그런 기술적인 우위를 가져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기업은 고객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창업 때부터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 고객사와 함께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
기술 경쟁력, 품질 경쟁력을 바탕으로 고객이 요구하는 것을 뛰어넘는 기술적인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온 것이 고객들의 인정을 받았고 그것이 오늘의 회사를 이끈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항공용 부품 같은 최첨단 분야로의 진출도 사실은 자동차 산업에서 오랫동안 축적되어 온 그런 총체적인 경쟁력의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또 부사장님의 말씀에서도 그 자부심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고 아까 영상에서도 이 냉간단조 기술 국내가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세계 원탑이다 이렇게 자부심을 또 느낄 수가 있었는데 이런 명가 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된 배경에는 어떤 것이 있다고 보시나요?
네네. 네. 기업의 경쟁력을 여러 가지 요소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제조 전문 기업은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은 저희가 영위하는 업의 본질에 해당하는 핵심 기술에 대한 천착, 핵심 기술에 대한 집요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또 저희가 자동차 부품을 만들고 있고 브레이크에 관련된 부품은 사람의 안전과 직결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제조 과정에서 균일한 품질을 확보할 수 있는 품질 관리의 노하우도 중요한 경쟁 요소고요. 또 이런 요소들을 잘 결합해서 결국 고객에게 가치로 전달할 수 있는 조직적인 역량, 이것도 빼놓을 수 없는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기업의 경쟁력의 요소는 결국 사람을 통해서 구현이 됩니다.
네. 예.
네.
저희 직원들이죠.
예.
그래서 장기간 근무를 하면서 맡은 영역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묵묵히 일을 해내는 저희 직원들이 저희 기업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고 또 말씀드린 그 기업 경쟁력의 가장 근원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오늘의 기업은 기술력 우위를 경쟁력으로 갖추고 항공용 부품까지로도 진출을 한 기업인데요. 이 기업의 경영 철학과 핵심 가치도 좀 궁금합니다.
예. 저희 기업의 경영 철학은 우선 저희 회사 이름에 잘 녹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회사 이름을 한자로 풀었으면 나아갈 진, 합할 합입니다.
네. 네.
함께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음.
여기서 함께라 하면 회사와 직원, 회사와 고객, 회사와 지역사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 창업 회장님께서 회사 이름을 정말 멋지게 지으셨다고 생각을
음.
네.
합니다. 핵심 가치로 네 가지를 설정하고 있는데요.
네.
할 수 있다는 긍정, 생각을 멈추지 않는 창의, 서로를 믿는 신의, 그리고 마음을 모아 함께 나간다는 화합입니다. 이 네 가지 핵심 가치는 회사의 모든 의사결정, 대직원, 고객, 협력사와의 관계 설정에 일관된 기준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이름처럼 이렇게 풀이한 것처럼 함께 나아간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달려왔기 때문에 아까 또 영상에서도 직원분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고 이 노래까지 또 부르면서
네네.
네.
너무나 좋아 보였는데 이 함께 나아가는 과정 중에 지역사회와 함께 나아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럼 지역사회 공헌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활동을 주로 하고 계시고 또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가 궁금합니다.
예, 저희가 대전에서 창업을 해서 50년 가까운 업력을 이어온 점, 그리고 저희 핵심 가치 중인 화합의 측면에서 저희 기업이 지역사회에 어떤 공헌을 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찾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비교적 장기간 동안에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기관이 6군데 정도 됩니다.
예.
네.
또 저희 회사가 위치한 대덕구청하고 연계를 해서 가정 형편이 어려운 청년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50년 동안 지역사회로부터 얼마나 많은 것들을 저희 기업이 받았겠습니까?
음.
그중에 극히 일부를 돌려드린 것에 불과한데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더 할 수 있도록 찾아서 노력하고자 합니다.
음.
제가 이 기회에 사실 저희 직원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
저희가 후원하는 기관 중에 지적 장애를 가진 분들이 생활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예.
회사는 소정의 재정적인 지원을 하고 있지만 저희 직원들은 귀한 주말 시간을 자발적으로 내서 정기적으로 방문을 하고 거기 생활인들과 교류를 하고 정을 쌓고 있습니다.
음. 오.
이게 저희 회사의 핵심 가치를 실제로 시행하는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정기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께 다시 한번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부시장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오랜 기간 동안 기업을 운영해 오신 입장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특히 우리 지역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꽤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특히 우리 지역의 청년을 말씀하셔서 제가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기업은 곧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기업은 항상 인재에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특히 이 대전에서 창업을 해서 50년 업력을 쌓아왔고 100년 기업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기업은 우리 대전 충청 지역의 젊은 인재들에게 특별히 더 목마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우리나라는 이 과도한 수도권 집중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서울에 있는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나고 자란 지역에서 내가 가진 역량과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기업이 있다. 그러면 이것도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는 이제 글로벌 넘버 3가 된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사의 핵심 공급사입니다.
네.
대전에 본사를 두고 있고 미국, 중국, 인도의 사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업장을 통해서는 한국 고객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아는 세계 굴지의 자동차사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할 일이 무궁무진합니다. 우리 지역의 젊은 인재가 함께 한다면 오히려 대기업에서 갖기 어려운 다양한 도전의 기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준비가 저희 기업은 <clears throat> 되어 있다.
네. 음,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희 사업의 이 내용이 소위 B2B라서 일반 시민들께 잘 알려지지 않은 측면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 홍보가 좀 부족했다라는 부분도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여담입니다만 저는 그 개인이 가진 능력은 무한하다 이렇게 믿습니다.
음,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뜻을 세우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정진을 하면 누구나 본인이 이 꿈꾸는 미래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지역의 젊은 인재들이 저희 기업과 함께 해서 본인이 가진 능력과 역량의 한계를 시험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그림을 그립니다.
음,
그런 뜻에서 우리 대전 충청 지역의 젊은 인재들의 과감한 도전을 기대하고 환영하겠습니다.
네. 예. 정말 많이 또 도전 의식도 가질 것 같고 또 이렇게 자부심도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함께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 저희가 계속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가기업의 DNA 만나봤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